반갑습니다. 엠스탁TV 이민프로입니다. 1월 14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쿠팡 관련으로 이번 주 계속적으로 관련 테마들이 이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같은 날은 이제 그 쿠팡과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 조정을 받는 모습이 그 나타난 그 상황에서 제가 어저께 이제 관심 종목으로 영상에서 언급드린 종목들 충분한 이제 타점이라든지 나와서 오늘 뭐 장중 단타라든지 충분히 단타로서는 대응하실 수 있는 하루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관련 종목들이 어떤 게 있었냐, 가장 있었던 게 이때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고, 제가 이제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 어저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500원이 타점이다. 3,500원대 내일 내려오면은 매수하시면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3,500원 이탈 안하고 부근에서 반등을 주면서 오늘 장중에 23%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관련 종목들 중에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들 중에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종목이 몇 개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미래생명자원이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KCTC라는 종목도 제가 어저께 한 4,200원 정도 내려오면 충분히 매수 타점으로 해서 수익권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4,640원까지 올라가면서 충분히 장중에 수익권이 충분히 나왔다. 그리고 제가 한 종목 더 말씀을 드렸거든요. 흥국 F&B. 흥국 F&B라는 종목도 역시나 지금 횡보하는 구간에서 5일선 이탈 없이 잘 가고 있다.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장중에 22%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쿠팡 관련된 종목들 대부분 상승, 장 초반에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장 막판에는 이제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종목들이 꽤 많이 보여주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쿠팡이란 테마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단 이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쉽게 끝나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내일도 제가 봤었을 때는 몇몇 종목의 장중에 장중단타를 형성하는 이제 수급이라든지는 들어올 수 있겠지만, 내일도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다가 다음 주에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제 쿠팡 관련 종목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매수 타점 오시면 또 매수를 하시면 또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 계속 제가 초반부터 말씀드렸던 뭐 반도체라든지 5G라든지 친환경이라든지 미래차, OTT 관련주 2021년 상반기 테마 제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관련 테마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 역시 꾸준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미래차 관련해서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전기차, 수소 관련된 역시 종목들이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 다시 한번 또 살펴봐야죠. 역시나 네패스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지금 자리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횡보하고 있다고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고, 이 종목은 역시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관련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속적으로 흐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G 관련 중에서는 제가 이노인스트루먼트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제가 매수 타점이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도 역시나 매수 타점이다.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잡으셔도 만약에 지금 가격에서 잡으신다고 하시면 한 2,050원 정도 손절가 잡고 대응하신다고 하시면 충분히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지금 이제 5G 관련 테마 중에 관련 종목 중에 오늘 또 추가로 발견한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히든 종목으로는 좀 말씀드리진 않고요. 제가 방송에서 좀 언급을 드릴 건데, 일단 오늘 5G 관련 테마 중에 급등했던 게 머큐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머큐리. 머큐리라는 종목 오늘 장 중에 20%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머큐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테슬라 관련으로 해서 이슈, 이제 테슬라 관련 테마로 해서 오늘 이제 장중에 올라갔는데, 오늘 일단 수급이 들어왔고 윗꼬리 달고 마감이 됐기 때문에 머큐리라는 종목도 계속적으로 이제 5G 관련 테마로 해서 관심 종목으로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수급 들어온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머큐리라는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발견한 종목이 뭐였냐, 텔레필드라는 종목이거든요. 텔레필드. 네. 텔레필드라는 종목도 이게 5G 관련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단 박스권에서 움직여주고 있고, 최근에 이제 이 하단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조만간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장대 양봉이라든지 그런 모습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해서 제가 텔레필드 5G 관련 지금 종목 중에 이노인스트루먼트 장비 관련 얘기를 했었고, 이 텔레필드라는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충분한 이제 수익권이라든지 아니면 장대 양봉으로 해서 그런 모습 좀 보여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반도체 관련된 종목, 이제 5G 관련된 종목, 이제 친환경 뭐 그린 뉴딜 관련된 종목도 계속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역시나 미래차 관련주 중에 뭐 자율주행, 전기차, 수소가 있는데 한 종목만 더 언급을 드릴게요. 제가 관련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꾸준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종목 제가 나라 M&D라는 종목, 이 나라 M&D라는 종목 지금 최근에 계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도 역시나 5일선에서 반등을 나타나는 모습이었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조만간 장대 양봉 크게 하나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나라 M&D라는 종목은 충분하게 내일도 매수 타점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별표 드리고 이제 두 종목 오늘 발표를 쳐드렸기 때문에 이 두 종목으로 충분히 수익권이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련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OTT 관련으로 해서 오늘 OTT 관련 종목은 제가 지금 히든 종목으로 해서 이제 덱스터라는 종목 역시나 오늘도 뭐 5일선 이탈 없이 지금 자리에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 계속적으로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이제 관련 제가 히든 종목으로 해서 문자 그 종목 받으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OTT 관련주 중에 또 하나 또 방송 중에서 언급드릴 종목이 키이스트라는 종목이거든요. 이 키이스트라는 종목이 원래 이제 엔터 관련으로 해서 이제 종목 테마가 이제 되어 있는 종목인데, 이제 OTT 관련으로 해서도 지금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 제가 지금 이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움직임이라는 보면 충분히 이제 OTT 관련으로 해서도 테마가 엮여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 키이스트라는 종목도 역시나 지금 뭐 5일선 이 종목을 만약에 이제 공략을 하신다고 하시면 5일선 매매 공략해서 14,000원 이탈하면은 뭐 손절하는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키이스트라는 종목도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보신다고 하시면 충분한 수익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따로 히든 종목, 지금 히든 종목 제가 두 종목 언급 안 한 종목은 아직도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그 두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지금 아직도 매수 타점인 그 두 종목은 제가 종목명이랑 매수 가격이랑 설정해서 문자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방송 중에서 언급드린 이 세 종목, 별표친 세 종목은 꼭 관심 종목으로 두셨다가 매수를 내일 뭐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제가 봤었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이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은 계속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보유하신다고 하시면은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별표친 이 세 종목 관심 종목을 두고 계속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이번 주 내내 이제 쿠팡 관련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이제 2021년 상반기 이슈 테마로 했던 이 테마군들, 지금 계속적으로 1월 달에는 뭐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꾸준히 봐야 되는 이유, 제가 여기다도 써놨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 계속적으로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엠스탁티비의 이민 프로였습니다. 방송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